저는
어, 벌써? 왜 이렇게 빨라? 일로와. 컨테이너 쪽 하나, 어, 꽤 오네. 컨테이너 쪽 한 팀, 마을 한 팀.
나 좆된 것 같아요, 여러분.
아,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
컨테이너로 갔지.
나 컨테이너로 왔어요. 저는
아, 영상이랑
어, 벌써? 왜 이렇게 빨라?
컨테이너에서는 뭘 먹어야 하는데?
일로와. <laughs>
컨테이너 안에도 있어요? 뭐, 뭐?
도망쳐야겠다.
아, 너구나.
무서워. 나 이미 지금 여러 명 만났어.
총이 없다.
근데 다들 총을 못 주워서
아, 저 총 못 먹었어요. 뛰어!
주먹으로 때려도 될까요?
어, 친구들 불러올 거예요. 최대한 빨리 도망치는 게 나을 거야. 총 가지고 친구들이 올 수 있기 때문에.
와, 씨! 권총 갖고 쏜다, 이 개새끼. 아, 저 기절했어요. 저 죽었어요.
아, 안 돼. 오, 저 다른 팀이잖아.
뭐야?
와, 너무 많다, 이 컨테이너. 권총도 못 먹고 다니고.
아, 여기 총 있었는데. 왜 애들이 내렸는데? 파쿠르! 어, 용기의 파쿠르.
아, 왜 자꾸 V가 눌려. 씨.
field 파트에서
어, 이건다.
나이스.
두 명 컷이요. 어, 잘 쓰겠습니다. 고마워요. 마을 쪽 다 털은 거야? 어, 저기 있다. 저기 도로 건너에 있거든? 핑 찍어줄게. 한 이쯤? 초핑, 초핑! 앞으로, 앞으로 이렇게 조심하고.
오케이.
우리 본 거 같았거든? 아, 한 명 또 뛴다.
혼자.
둘, 세 명.
어,
두 명.
세 명, 총 세 명.
봤다, 우리.
오케이, 나간다.
한 명 위에 집 올라가고 한 명 앞에 뒤로 들어가고.
어, 내 왼쪽 가죠. 내 앞에 온다.
내 앞에.
어.
집 안에 있다. 야, 그거 너, 소리 내면 안 돼.
아니야, 아니야, 뒤로 들어.
건물 안에 있어.
뒤에 하나 갔어.
아니야, 아니야. 내 뒤 보고 있어. 건물 안에 들어갔어.
어, 봤어.
어, 건물 안에도 한 명 있어.
끝났다.
아, 괜히 얘기했네, 이거.
아, 나 푸시하기가 너무 애매한데. 집 안에 있어가지고.
파프르키 뭐 보이는 거 있어?
아니, 위에 올라갔더니 내려오는 거 안 보여.
아, 얘네 다 박혀버렸다. 아, 내가 선빵 치려고 그랬는데.
발소리 내가 걸렸어.
어.
담벼락에 하나, 집안에 하나. 나도 들킨 것 같다. 안 들켰네?
맞다, 담벼락. 담벼락.
아, 봤어요. 위에 하나.
건물 안에 하나.
아, 나 들켰네.
문 앞에, 문 앞에, 문 앞에. 뒤에 하나 더 간다.
알아, 알아. 알아, 알아, 알아.
한 대.
네 명이다, 네 명. 다 붙었다.
위에 사장님 하나 더 내려온다.
네 명 다 붙었어.
얘네 어그로 끌어놨어. 어그로, 어그로 끌어놨어.
어, 네 동네 쪽에서 뭐 그림자 하나 본 것 같은데. 나 어차피 사이가라서 쟤네 오는 거는, 어, 이거 파츠 없는 거 씨발 실화인가?
맞다.
뭐야?
나 포탑 같다. 내
한 명 기절? 두 명 기절.
내 앞에 붙었어. 내 앞에 붙었어.
응,
나이스.
어, 네 집 아래. 집 아래, 집 밑에 한 명.
아, 미안.
내 쪽에 한 명 더. 네 집 앞에 하나, 내 앞에 하나.
어, 건물 뒤로 돌았어.
네, 네 집 밑에 마, 마무리. 한 명 어디야? 오케이, 라스트, 라스트. 어디야?
폐차지, 폐차지, 폐차지. 아, 엎드렸다. 이씨, 엎드렸다.
엎드려 있는데 패착 아니야?
앞에, 앞에. 아, 씨, 깜짝이야.
어, 님들 개 잘한다.
으,
소름 끼쳤다, 이번 판.
한 팀 더 있을 것 같은데. 스크스 없었어. 스크스 애들 아닌 것 같아.
아, 뒤에 또 온다.
어, 네 앞이 어디야?
내 앞에 쪽, 내 앞에, 내 앞에 쪽. 엔터 쪽.
어, 나, 나 탄이 없어.
이 에스이 방향, 에스이 방향. 도로.
너 약 있어?
나 약 없어.
기다려봐. 나 이거 빨면서 대치. 나 템 먹으러 한다. 나 총알이 아예 없어.
아니야.
잠깐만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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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보고 있거든? 아, 내 쪽으로 왔다.
짤.
기절?
짤, 짤, 짤.
어, 나 보고 있었나 보네. 내 쪽에 던진 거 보니까 나 보고 있었나 보다. 얘 스크스인가요?
네, 얘가
어, 그러면 클리어. 후. 안 보이, 안 보이는데?
저기 앞에 연막. 엔이 방향, 엔이 육십 방향 연막.
아, 나 딱 식생이구나.
아, 저기 있다. 엔이 육십 방향 나무, 나무.
아, 확인, 확인. 위치 확인. 이제 나머, 나머지, 나머지들이 안 보이는데?
아, 레드 존이다. 들어가기.
오는 거 써야 되나?
나 오는 것도, 오는 것도.
아, 보인다. 오, 그 연막 오른쪽 나무에 있는 애 양념. 멈춰. 멈춰. 빡대가리야. 기절.
당연히.
한명 킬. 어, 제 쪽에서 뛰는 거 안 보여요.
아, 아직, 아직 돌 뒤에서 뛴다. 우리
어, 확인.
한 대.
확인. 두 명. 아, 레드 존 기절. 개꿀.
나이스.
어, 왜 이렇게 잘 쏴, 쟤. 쟤 말고 애들 더 있었는데?
어,
저 뭐야.
안 보이던 게 뛰네.
식생 사이 같아. 나, 어, 저 새끼 살아났네.
아, 저기다. 저기.
그 엠십육 나무에 두 명. 어우, 씨발, 왜 이렇게 잘 쏴? 어,
어, 저기 갔어.
수상해.
또, 또, 또 뛴다, 왼쪽으로.
식생 있는 쪽으로 오네. 아직 그나마 한 명 있고. 어이, 말이 되냐, 이게. 삼십 초. 갈래, 그냥?
야, 앞에 온다. 바로 앞에. 우리 앞 밑에 나무 온다.
어, 내 앞이지.
어, 내 앞, 내 앞 좀 네 앞.
어,
엔 십오 방향, 엔 십오 방향. 나한테 엔 십오.
좀 애매한데, 가게. 나 좀만 뒤로 뺄게.
좋은데? 뺄까? 온다. 이쪽으로 뛴다, 이쪽으로 뛴다.
나 어, 자리 옮겼다, 참고로.
살짝 오.
왔다.
기절.
나이스. 한 명 더.
어, 또, 또, 또.
기절, 기절, 기절.
나 피 없어. 약이 없어.
이 새끼 마무리하고 피 먹고 올게. 이렇게 안 죽어.
죽었다, 죽었다.
기절kill이야. 살아있을 것 같은데? 먹을 게 없다, 야. 아, 나 피가 없다. 가자요. 기, 기절 아니었어?
조금만 먹고 가겠습니다. 모르겠다, 그거를. 일단, 일단, 칠탄.
어, 있네. 씨, 저 카고 새끼 아직 살아있네. 니 버기 터트리고 있어, 바퀴. 아, 저기 있다.
깨드리.
그 백사십오 도 도로 쪽 바위에 있습니다.
근데 이십구 개
빨리 가자.
수밖에 없어. 저도 저도 살았지.
우리 밀러오는 애들, 다른 애들이 쏴줄 거야, 오히려.
박힌 것 같다. 배?
어, 바뀌었다, 씨발. 흐, 돌아. 여기 우리 집이다. 내려줘.
아니, 온다, 차 온다.
앞에 지나가요. 어, 씨발, 쟤네 에미사네.
차 하나 온다.
저기 삼백삼십오 초소에도 박았어. 어, 여기도 한 팀 있어요. 쇼핑에. 어, 에미사 두 개네? <laughs> 개부럽다. 산 쪽. 에스이. 야, 우리가 왔던 쪽이잖아. 소름 돋네.
딱 온다.
어, 산에는 넘어야 안 보여 아직.
존나 많다.
어, 삼백오십 스크스.
뒤에도, 뒤에도 있고.
어, 저거 내가 처음에 말해준 거.
저기 앞에 능선에도 있다.
어, 스크스에 안 보이네.
있을 것 같아. 자기장 바뀌네, 저기. 여기다 앞에.
응?
여기 한 팀이랑 여기도 여기, 여기 하나 한 팀 더 있다.
어, 오케이.
연막.
산 쪽은 아직도 안 보이네.
잘 봐줘 봐. 보이나?
산은 아마 보이면 우리 차 붙었을걸?
계속 위 하나 기절 같은.
어, 죽었다. 그 죽었어, 죽었어. 시체야, 시체. 보이는 거 시체야. 아, 저기 집 애들을 먼저 봐야 되나? 나 차 좀 잠깐만 바꿀게.
아, 이거 밟고 올라갈 수
어, 그 에미 소음기야. 집에서 나올 수도 있어.
있어.
박는다. 저기도 사람 있는데. 같은 팀인가? 같은 팀이구나.
야, 죽겠다.
우리로, 우리 안 온다. 굴렀다. 내렸다.
어디?
지금 삼백오 쪽에 굴러가는 차 있거든? 그쪽에 한 명 있어. 우리 뒤에. 산에서 내려온다.
반대쪽에 차 세운다.
어. 산에서 내려왔고.
팔십, 칠십오.
어, 왼쪽에
아, 저기도 한 팀 있네. 예, 들판에도 한 팀 있다. 어, 조, 조지겠는데 잘못하면?
차 돌고. 차 세웠다, 차 세웠다, 차 세웠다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뒤에 애들 어디 있는지 모르고.
차 터졌고. 저 연막 피하는 쪽에 한 팀 더 있어. 어, 저기 보이는데? 기어가는 거? 오케이, 개꿀띠. 아이고, 뒤에 조심해라.
우가지 뒤에 두, 우가지 뒤에도 있어.
야, 야, 우리 뒤에부터 봐야 돼. 그 이백삼십오 에미사이들. 걔네 원 바퀴. 어!
어, 뭐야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아, 애답이야, 애답.
쏘는 거 뭐라고?
어, 아, 아, 아. 일단 저 에미사이들부터 봐야겠다. 오씨. 초핑 애들이 있었어. 킬 뺏어서 화났나봐. <laughs>
저기 지금 오른쪽 돈다, 쟤네. 왼쪽 N방향 애들 돌아.
오케이. 어, 보이는 각이었어? 저 초핑 애들은 초소 옆에 붙어있고. 근데 우리도 나가야 돼, 참고로. 온다, 쟤네. 노핑 애들 온다. 너 먼저 나가 있을래? 나 치료하고 나갈게. 어, 머리 조심하고. 쟤네 어차피 뛰어올 거야.
엄마 왼쪽으로 뿌렸는데?
기어오거나 뛰어올 거야. 차 쓰자.
쟤네 우리 일단 안 보고, 안 어디?
야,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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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십, 육십오, 육십오 도. 우리 보이는가? 육십오 도 유에이지 뒤에. 저 애답이다, 애답. 차 타, 차 타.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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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팔십, 팔십 애들이 쏜다. 팔십 애들이. 팔십에서 육십오 애들이 쏜다. 숨어요, 숨어요.
이게 앞에 있어. 어디야?
우, 우리 보고 팔십 애들이 쏘고 있어. 지금 쏘는 쏘는 거 팔십, 팔십 애들이야, 팔십 애들. 팔십 애들 아까 그 애답이랑 저거 저거 애답이랑 어그 쏘는 애. 지금 팔십에서 팔십에서 엎드려 있거든? 어, 개 안 맞네.
보여.
다운이다. 오, 개꿀이긴 한데 씨발 좋아할 수가 없는데?
저 원이야.
저 애따위부터 괴롭혀야 되는데. 우리 뒤엔 없, 어, 애들이 다 죽은 것 같다.
엎드려, 엎드려 걸려. 알아서 엎드렸어.
아, 사십 방향 하나, 사십 방향부터
아, 저 애따비부터 처리하고 싶은데. 애따비 계속 괴롭혀 우리. 그 애따베랑 그다음에 그 애니 방향에 길, 길 있잖아. 쇼핑 방향에 애들 엎드려 있거든 들판에. 치코리타랑 막. 근데 우리가 자리가 좋아. 쟤네도 들어오겠다 근데. 일단 애, 애따 애들 먼저 처리해야 될 것 같아요.
근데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. 차, 차 왼쪽으로 도는 것 같아.
아, 근데 보여. 내가 왼쪽이. 내가 놓친 게 없으면 이, 있을 거야 아직. 아씨 뺏겼네. 이 우리 옆에 있다. 이 십 방향에. 딴 팀이다 딴 팀. 그 쇼핑 애들이랑 딴 팀이다. 어 보인다 보인다. 스커스 스커스. 십 방향 우리 코앞에 있거든? 십 방향 치코리타 있거든?
오른쪽에
그 애따 애들 오른쪽에 뛰는 애 있다?
한 대. 뛰는 한 대.
그 오른쪽에 뛰는 애 있어. 애따베 오른쪽에.
아, 봤어, 봤어, 봤어.
오케이 오케이. 연막한 애따비랑 우리 십 방향에 스크스 한 명이랑.
저 엎드린 것 같은데 지금 안 보여. 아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
어 보인다 보인다. 와 존내 안 보이네.
오른쪽 뛰는 애가 어디 가는지 몰라.
죽었나봐.
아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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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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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아, 걔, 쟤 애따. 쟤 애따. 뛰어가야 되는데. 살아있네.
아, 저거 뭐야, 저거 똑같은데?
살아있네. 이쪽까지 올래? 이거 어, 싸워야 될 것 같은데. 어, 불 때문에 너무 안 보인다. 야, 돈다 돈다.
온다.
왼쪽, 왼쪽, 왼쪽.
세 명이다. 와, 아쉽다.